이번에는 서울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랜드는 알바몬, 알바 공고로 뜹니다. 채용이. 서울랜드는 부서가 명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서 배치에 대한 걱정이 많이 없다는 점, 그게 진짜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면접 방식은 만약에 서류를 합격하게 되면 면접을 오라고 연락을 받아요. 면접을 보는데 보통 1대1로 면접을 봅니다. 약간 그런 롯데월드, 에버랜드 같은 조금은 경직된 분위기라기보다 그냥 진짜 대화하면서 인터뷰하는 느낌으로 면접을 봤어서. 다음!
서울랜드의 기숙사 유무.
서울랜드는 기숙사가 없습니다.
서울랜드 그럼 나이 제한 있나요?
에버랜드랑 롯데월드는 보통 캐스트분들이 다 20대잖아요. 근데 서울랜드는 30대 분들도 꽤나 계시고, 놀이공원에서 꼭 일을 해보고 싶어, 근데 나이 때문에 걱정돼 하시는 분들은 전 진짜 서울랜드 추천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에는 이제 서울랜드 입사 전 교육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하루만 받아요. 그 하루 동안 파크 투어도 다 하고 서비스 교육도 다 받아요. 에버랜드는 보통 입사 전에 교육을 3일 동안 받는데 서울랜드는 하루만 받는다는 점. 다음!
다음, 서울랜드 커스튬.
서울랜드는 커스튬이 겨울에는 패딩이 하나 나와요. 패딩마다 색깔이 달라요. 색깔로 그런 부서를 구분하고, 이제 춘추복은 야구 잠바랑 안쪽에 셔츠를 줍니다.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하의는 자유예요. 자유인데 다만 뭐 과도한 추리닝, 뭐 튀는 색깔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청바지나 뭐 검은 바지 이런 것도 다 됩니다.
오.
출퇴근할 때 조금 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반바지도 같이 나온다는 점, 여름에는. 다음, 서울랜드 출퇴근 방식. 서울랜드는 QR코드로 그런 사원증이 따로 나오고 셔틀버스가 있긴 해요. 어린이대공원역 4번 출구에서 셔틀버스가 있는데 셔틀버스를 타고 후문 주차장까지 갑니다. 입장할 때 사원증 QR코드를 인식을 하고 들어가고, 사무실에 들려서 뭐 출근했다, 퇴근했다 라고 하는 건 지문으로 찍습니다. 그리고 서울랜드는 직원 전용 주차장이 있어요. 캐스트도 주차 가능합니다. 다음, 파크 복지는 잘 모르겠어요. 서울랜드 티켓이 나온다고를 제가 듣긴 했거든요.
캐스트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서울랜드 게스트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아, 근데 그거 있어. 회식비가 나와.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 생각했어. 부서마다 회식비가 나온다는 거.
그거는 보통 다음, 자, 서울랜드의 헤어 두발 소품 착용 규정이죠. 복무 복장.
서울랜드는 탈색모도 되더라고요.
그래도 조금은 다른 곳보다는 자유롭다.
맞아요. 에버랜드, 서울랜드보다는 자유로운 편이고 두발도 머리를 하나로 묶던 양갈래 하던 그런 거 상관없어요.
음,
근데 어트랙션 캐스트들이 안전모를 다 하나씩 갖고 있어요.
음,
그 안전모를 써야 될 때가 많아서 그래서 사실 양갈래를 잘 안 하게 돼요. 특히 위로 묶는 양갈래.
음,
근데 서울랜드 진짜 특이한 게 승물에 대한 뭐 레일 검사, 바퀴 검사, 안전바, 쇼바 검사 뭐 그런 확인을 캐스트가 직접 합니다.
음,
오픈 마감을 기계 전원을 껐다 켰다, 컴프레셔를 껐다 켰다 하는 걸 캐스트들도 한다.
음, 음, 음.
아무튼 여기까지가 서울랜드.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고 싶는 날개.